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일단 사례를 한 세 가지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이십 대 청년이에요. 이 친구는 지난 겨울 유학을 가려고 이제 착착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직장도 이제 그만두고 이제 어학연수부터 이제 시작을 하려고 모든 계획을 다 해놨는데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 유학 계획이 다 차질이 생겼어요. 그러면서 이게 자기 삶이 이렇게 엉망이 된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조금 있으면 괜찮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잘 준비하면서 너무 길어졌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laughs> 다시, 아, 다시 이제 계속 이렇게 백수로 있을 수 없으니까, 아, 이제 다시 취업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면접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어, 그 코로나 때문에 면접이 연기가 됐다라는 소식을 들으면서, 어, 이제는 정말 이렇게 분노, 화가 나고 또 어쩔 때는 아, 다 내 탓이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우울해지고, 어, 무력해지면서 이 양극단을 왔다 갔다 한다 하는 그런 청년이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요, 사십 대 가정주부인데, 아, 그 이제 학교 아이들이 학교 온라인 수업 때문에 이제 다 집에 있고, 어, 그래서 이제 하루 세끼 밥을 해 먹이면서 아이들 공부도 봐주면서 어, 사실은 이게 굉장히 이제 너무 힘이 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남편도 이제 뭐 재택근무다 뭐다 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데, 어, 남편이 이제 가-, 계속 가까이서 자기 아이들을 보니까 회사 다닐 때는 몰랐는데, 어, 애들 교육을 뭐 이렇게 시켰어? 이렇게 엉망이야 아이들이. 그래서 사실은 이제 남편과도 굉장히 갈등이 많아지면서, 어, 요즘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이혼율이 증가한다, 어, 가정폭력, 어, 어, 이렇게 증가한다, 뭐 이런 뉴스가 남의 일 같지 않게 느껴지는 그런 우울을 호소하는 사십 대 가정주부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목회자인데요. 지난번에 코로나로 이제 대면 예배를 비대면 예배로 돌릴 때 이분은, 어, 사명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동참을 했어요. 그리고 그런 자기 교회의 모습에 자부심을 가졌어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성도들을 그 전화로 뭐 또 설교로 격려하고 또 다독이면서 함께 이 시기를 잘 버티자 하면서 잘 지냈어요. 그런데 문제는 지난 팔월에 다시 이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되면서 비대면 예배로 전환이 다시 되면서 그때 이후로 갑자기 온몸에 힘이 너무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아, 최, 이제 교회가 예전으로는 돌아갈 수 없는 거 아닐까라는 그 두려움이 엄습하면서 식은땀이 나고 밤에 잠을 잘 못 이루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코로나 블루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코로나와 블루, 이게 우울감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거를 합성한 신조어죠. 코로나 블루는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고 일상이 달라지면서 겪는 불안, 우울, 무기력감 이런 것들로 인한 심리적 스트레스 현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제 확실한 백신이 없는 상태에서 어, 이게 자기 자신과 또 사랑하는 사람의 건강이 위협받고 사실은 죽음이 가까이 있는 경험이지요. 또 실직을 하거나 자기 삶의 터전인 가게를 폐업하면서 경제적으로 지금 절박하고 어려운 상황에 노출되기도 합니다. 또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이렇게 지지적인 관계가 축소되고 고립되는 위험에 노출되기도 하고, 또 일상의 리듬이 깨지면서 이런 건강 상태도 나빠지고 기존의 질병에 있던 분들은 그 상태가 심각해지기도 합니다. 또 하나 사실 우리가 지금 모두가 지금 겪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뉴 노멀이란 말을 이제 많이 사용하잖아요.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우리가 알고 있던 통념, 가치관, 상식 등이 무너지는 것을 지금 체험하고 있어요. 사실 온 국민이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돌아다닐 줄 우리가 상상을 못했죠. 또 우리 목회자들은 예배당 예배를 못 드리게 될지는 아무도 이런 상상을 못하던, 그래서 이렇게 상식이 무너지는 그런 경험. 그래서 우리 심리학자들에서는 이 코로나가 트라우마에 준하는 충격적인 경험, 심리적 재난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지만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고려대 마음건강연구소가 지난번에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국민 정신건강 추적 연구를 했는데요. 오월, 칠월, 구월 이렇게 세 차례 실시했는데, 어, 그 도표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달 코로나십구가 재확산이 되면서 우리 국민 정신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는 것들이 수치로 드러나고 있어요. 그래서 수치로만 보면 우리 국민 열 명 중 네 명이 우울감을 느낀다. 또 전문가 상담이 권장되는 중증도 이상 우울 증상은 구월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이 중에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자살 위험 집단으로 분류될 만큼 심각한 수준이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그 코로나 블루에 대해서 서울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심리 지원단이 있는데요. 거기서 그동안의 감염병으로 인해서 어, 다른 나라들이 어떻게 에, 에, 효과적으로 그것을 다루었나 그런 사례들과 문헌들을 종합해서 심리 방역 차원으로 마음의 백신 일곱 가지 이렇게 정리해서 어, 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 검색하면 찾아볼 수 있고 오늘은 이거를 뭐 다루진 않을 거고요. 그냥 대충 내용을 보면 이런 우리 심리 이, 이, 이 방역, 마음의 백신이 필요하다. 그래서 뭐 긍정적으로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다. 뭐 이런 백신, 또 개인 위생 수칙을 잘, 아, 그 실천하는 그런 음, 것이 도움이 된다. 또 가짜 정보 걸러내고 진짜 어, 올바른 정보들을 어, 접해야 된다. 아, 뭐 또 어, 우리 이렇게 감정과 사고가 균형을 잡을 수 있게, 흐트러진 생활의 리듬이 균형을 잡을 수 있게 이런 균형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인터넷 들어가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코로나 블루에 대해서 목회 상담적으로 또 제가 제 상담소에서 여러 내담자들을 도우면서 우리 목회자들이 뭐 자기 자신도 돌봐야 되고 또 교회의 성도들도 돌봐야 되기 때문에 대처법 세 가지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이 코로나 블루에 대해서 우리가 관점을 바꾸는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불안하다, 우울하다, 무기력하다. 이거는 사실은 이제 강도가 심해지면 질병으로 분류가 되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느끼는 우리 감정은 사실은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 불안이라고 하면요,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한번 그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우리는 어, 언제 불안하지? 크게 예를 들면 이제 나쁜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재앙적인 어떤 것들을 오는 그런 불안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내가 뭔가 이렇게 수행해야 되고 관찰되고 평가되어지는 거에 대한 불안이 있을 수 있어요. 두려움에서 오는. 또 내가 이거를 통제하지 못하지 않을까? 통제력 상실에 대한 불안. 또 마지막으로 불확실성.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미래의 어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을 수 있죠.
우리가, 우리 학생들은 시험을 앞두면 불안하죠. 보통 불안해요. 그쵸? 시험을 잘 치르고 싶고 잘 준비하면서 우리가 불안을 느껴요. 자연스러운 불안이에요. 그런 학생들 중에서 불안하지 않은 학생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인가 하면 시험을 망치거나 말거나 별로 상관없는 경우. <laughs> 그러면 불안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코로나는 지금 보이는 이런 불안의 종류 네 가지가 다 포함되는 그런 심각한 상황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그 불안도, 불안이 아예 없는 것보다 어느 정도 불안할 때 성과가 나온다라는 그런 연구 보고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불안하고 힘든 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우리가 관점을 바꿀 수 있냐면, 어, 큰일 났다. 이게 아니라 그만큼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에 적응하고 개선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반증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울감, 무력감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게 이제 심해지면 어렵지만 사실은 지금 우리가 계속 학자들이 이야기하죠. 아무것도 명확한 게 없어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막막한 시기예요. 무력감을 느끼는 거는 사실은 본능적인 반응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최대한 활동을 최소화해서 에너지를 비축하면서 대응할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무력하다, 아무 이게 조금 일상이 이렇게 느슨해졌다, 이게 큰 질병이라기보다는 뭔가 대응을 준비하고 있는 시간이다라고 관점을 바꿔볼 수 있다라는 거죠. 사례 일 번에 보면은 사실은 이제 코로나로 내가 계획했던 것들이 완전히 이렇게 망가지고 너무 삶이 엉망진창됐다라는 어떤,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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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분, 그 생각 때문에 더 다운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런 비슷한 걸 겪었던 어떤 친구가 이 얘기를 듣고, 어, 달라졌다는 얘기를 해요. 자기가 이제 그 준비됐던 것이 다 코로나 때문에 망친 거예요. 그래서 막 너무 막 속상해하고 있는데 아는 사람이 자기한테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 도쿄 올림픽을 준비해온 선수들도 있잖아. 우리 같이 힘내자. 그 말을 듣고 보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 아시잖아요. 사 년을 기다려서 그때 최강의 컨디션을 만들어내야 되는 선수들. 어쩌면 그 시간 이번에 이 기회를 놓쳐버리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아, 이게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모든 사람이 겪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위안이 되었다라는 거죠. 네, 그래요. 이게 사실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일상이 무너져 내리고 꿈이 좌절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은 묵묵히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떠올리는 것, 나만 겪는 일이 아니라는 것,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우울감이 한결 나아질 수 있다라는 것. 두 번째는요. 그래서 관점 바꾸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아, relational home을 확보하자. 사회적 거리두기로 그잖아도 사실은 빠르게 일 인 가족 이제 이런 형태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또 우리가 혼술, 혼밥 이런 게 너무 익숙해진, 그래서 이미 그 관계가 느슨해지고 있던 우리 사회 현상이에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그 속도가 굉장히 빨리 지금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고립감과 외로움에 취약해지고 있다라는 것. 이런 경우도 있지만 또 한편 우리 사례 이에서 보는 것처럼 갑자기 준비 없이 거리가 너무 좁혀진 거예요. 가족 안에서, 가정 안에서. 그래서 그동안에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수면 아래에 있던 가족 간의 갈등들이 이제 드러나면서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도 있다라는 것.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계속 이 relational home을 많이 강조하는데요. 어, 그래서 이, 이 relational home, 그 자기 심리학자가 우리는 살면서 상처 입고 고통 당하고 지친다라는 거죠. 그럴 때 우리의 이런 아픔과 고통, 상처를 털어놓을 수 있고 누군가 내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해주고 내 편이 돼서 지지해주면, 그러면 그런, 어, 그런 관계를 relational home이다 그러면서 우리는 누구나 relational home이 필요하다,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 relational home이 있으면 상처가 치유되고 아무리 큰 고통이라도 견딜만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트라우마, 이게 큰 심리적 충격이죠. 트라우마가 고통스러운 이유는 사실은 그 트라우마 사건의 그 감정의 크기보다는 그 고통, 그 트라우마로 인해서 생긴 그 아픔과 고통을 나눌 수 있는 relational home의 부재 때문이다. 그런 사람이 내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이게 traumatic 어떤 상처로 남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코로나 이 블루에 이게 예, 그 어떤 관계라도 relational home이 있어야 되겠다. 이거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그래서 가정이라면 어, 어, 부부끼리, 부모가 자녀에게, 또 교회에서도 성도들끼리도 서로에게 rehome이 되어주면 참 좋겠다. 그런데 어, 이게 잘 안 돼요. 그래서 <laughs> 저는 제가 이렇게 아, rehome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강의 딱 끝나면 어, 되겠지만 사실은 실질적으로 그거를 어떻게 구현해내느냐, 저는 그거를 굉장히 관심이 있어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하나 예를 잘 드는 것 중에 하나가, 그 rehome은 우리가 잘 알듯이 공감과 소통이 필요해요. 다 알아요, 누구나. 그런데 한번 이걸 볼까요? 어, 이거 이제 그 티비에 나왔던 한 프로그램이에요. 그 현수라는 아이가 아, 그 어릴 그 학교에서 이제 심리 검사를 했는데 굉장히 스트레스 레벨이 높고 어, 상태가 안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걱정을 하면서 아, 이제 상담도 필요하고 또 부모님과도 대화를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친구는 사실은 저기 나오지만 아빠가 어렸을 때 조금 폭력적이셨어요. 그리고 굉장히 성격이 급하시고. 그래서 아빠한테 받은 상처가 컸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좀 이야기를 하면서 풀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저 부모님이 응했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현수에게 관심이 있고 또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그 장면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용기를 내서 이제 말을 한 거예요. 사실은 아빠, 나 어렸을 때 아빠가 이렇게 해서 나 굉장히 상처받았어. 그러면 사실은 아들을 잘 도와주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하는 거고 그런 마음이 있으신데도 어떻게 부모님이 말하면 옛날 일은 벌써 지나갔잖아. 너는 왜 맨날 과거 트라우마 얘기만 하고 있냐? 너는 왜 과거에 집착해서 어떡해? 우리가 그 아이를 사랑하고 돌보고 싶고 공감해주고 싶지만 마음은 있는데 이렇게 현실에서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우리 목사님들이 앞으로 이제 교회에서 성도들에게 이 성도들이 실질적으로 부부가 어떻게 리홈을 만들어가고 좋은 공감 소통을 할 수 있고 또 성도들끼리도 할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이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해서 좀 돕는 것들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그 소개, 저는 사실은 이제 비폭력 대화법 강사도 아니고, 근데 제가 쭉 그, 그 소, 공감과 소통을 학, 상담하는 상담 학생들에게 가르쳐 본 결과 가장 어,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울 수 있는 어, 대화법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어, 저는 이번에 이 온라인을 하면서 굉장히 가능성을 봤어요. 특히 저는 이제 총회 목회상담지원센터 어, 그 공동소장으로 어, 어, 이게 좀 작은 교회 목사님들을 많이 접하고 도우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서울에서 종로에서 해도 어, 지방에서 못 올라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었는데요. 이번에 온라인을 하다 보니까 어, 새로운 세계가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또 그러면서 저도 이제 유튜브를 많이 요즘 봐요. 그랬더니 아, 좋은 강의들이 정말 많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 안내를 해드려요. 예를 들면 비폭력 대화법 그러면 아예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시리즈로 강의가 올라와 있어요. 그것도 비폭력 대화법에서 아주 잘하는 강사가 찍어서.
아니, 그런 사람 교회에서 초청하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런 강의 같이 보면서 교인들과 같이 보고, 그 다음에 또 책 같은 거 서점에 많이 나와 있어요. 워크북 같은 거 같이 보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어쨌건 실질적으로, 왜냐하면 이렇게 공감과 소통은 머리로 알아서 배워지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피아노 원리를 배우지만 피아노를 치기 위해서는 어때요? 연습이 필요해요. 부단히 오랜 시간. 근데 공감 대화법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내가 매일 매주 연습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어쨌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 교회 목-, 우리 목사님들이 성도들이 리홈을 확보할 수 있게 여러 가지로 이런 실질적인 도움을 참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아는 사람이 사실 없어요. 전문가가 없어요. 처음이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확실한 거, 바뀌지 않을 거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린다면, 사랑하고 돌보는 관계는 여전히 우리 인간이 인간 되게 하고 힘을 발휘하게 하고 이 세상을 의미 있게 살아가게 하는 가장 중요한 자원이고 원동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우리는 다 이제 어둠 속에 웅크리고 있어요. 앞이 안 보이는 어떤 위험한 시기죠. 이렇게 어둠 속에 있을 때도 누군가 relation home과 같은 누군가 내 옆에 이-, 함께 있어주면 덜 무섭고 좀 더 힘이 나지 않을까. 그래서 두 번째가 rehome을 확보하자. 마지막으로 너무 <laughs> 어, 제가 이제 실질적인 걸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간단한 것 같이 보이지만 매우 중요한 건데요. 행동하기예요. 몸을 움직이고 행동하는 것들이 코로나 블루의 여러 가지 방면에서 많이 도움이 돼요. 전문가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예를 든다면 전 세계 가장 탁월한 우울증 전문가들이 꼽는 가장 좋은 우울증 치료법이 뭔지 아세요? 산책하기. 우리가 불안을 호소하는 내담자에게 많은 상담자나 정신과 의사가 요, 요구하는 게 뭔가면 그 불안을 list up해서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라. 우리 심리치료에서 우리가 이제 자기를 돌보고 치유하는 과-, 어, 과정이잖아요. 이 상담이라는 게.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 돼서 내가 힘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 치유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때가 어느 때인가면 나만 돌보는 게 아니라 그런 어떤 이런 돌봐진 상태에서 내 주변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때, 그때 사실은 도약적인 변화의 단계가 오기도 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성도들을 여러분들이 돌보고 여러분들을 돌보지만 또 어떤 형태로든지 그 성도들이 뭐 교회 형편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단순히 돌봄만 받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들로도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도록 어떤 그런 루트를 마련해 주는 거, 또 그런 돌봄의 그 플랫폼이 되어주는 거, 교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말을 마치려고 할 텐데요. 모든 감염은 주기가 있어요. 종식기가 있어요. 언젠가는 끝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류는 위험과 고통을 겪었고 늘 살아남았어요. 코로나로 교회가 어려워진다고 예측하지만 저는 역으로 그동안에 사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교회 개혁을 외쳤어요. 그런데 안 됐어요. 전통과 관습에 얽매여 있다 보니까 이 변화가 참 어려웠어요. 그런데 저는 이 코로나가 이 문제들을 단번에 흔들 수 있는 지각 변동의 순간이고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이럴 때 평소 우리가 설교단에서 성도들에게 외쳤던 바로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담대하게 우리가 이 시기를 가면 참 좋겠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건데요. 그 이사야서 너무 잘하는 말씀, 우리가 성도들 이 말씀을 가지고 늘 위로했잖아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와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같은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네, 고맙습니다.